이십팔 페이지의 중간에 불공정행위 제재 실효성 제고 항목이 보니까 조사 실효성 제고를 위한 강제조사권 도입이라고 되어 있네. 이게 불공정행위 조사에서 강제조사가 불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지금 강제조사권은 없, 없습니다.
없어요?
예.
그냥 불응하면 그만이에요?
불응하면 이제 저희가 고발할 수 있습니다.
어디다가?
고발하면 이제 검찰에서 예, 형벌을.
검찰, 경찰이 합니까? 음, 조사권을 갖지 못할 합리적 이유가 있나요?
아, 이게 조사권을, 강제조사권을 만약에 이제 영장을 청구하는 방법을 사용하면요. 그러면 이제 단점이 있는데요. 영장을 청구해서 영장을 발급해 줘야 되는데, 그러려면 상당히, 상당한 혐의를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범죄 혐의가 있어야 된다.
예. 그래서 좀 그 유동적인 방법을 저희가 사용할 수 있으면 좋은데요.
범죄 수사의 일환으로 강제 수사를 하는 거하고 어, 강제 조사에 응할 의무를 부여하는 건 좀 다른 문제인데, 왜냐하면 제출 의무 또는 조사에 어, 뭐 응할 의무를 부과하는 거하고 그 범죄를 밝히기 위해 수사하는 건 좀 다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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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조사에 응할 의무를 거부하면은 어, 그 제, 예, 그,
제재를 해야지. 그러니까 원래 어떤 사실을 밝히기 위해서 조사를 할, 했고 조사를 예, 응할 의무가 있는데 불응하고 이렇게 방해를 하고 그러면 그 사실이 있는 걸로 봐서 어떤 제재를 가할 수 있게 해야 되겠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유에서는
그럼 다른, 다른 나라에서는 다 제도가 있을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일본에서는 이제 그 그럴 때 판사에게 그 저 강제 저 영장을 받아 발급받아서 그 강제 저 어 그 그 영장을 통해서 이제 그 압수수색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에서는 이제 그 과징금을 상당히 가, 강한 과징금을 어, 부여할 수 있습니다.
과징금이 좋겠네요.
과징금이 좋고요. 이유는 이제 과징금 부여 플러스 그 국가에서 어, 강제 저 그 영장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네. 강제로 예를 들면 필요한데, 공익적으로 필요한데 불응하면 제재를, 경제 제재를 가해야 돼요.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그걸 최대한 장치를 좀 마련해 보십시오.
예,
그리고 이게 공정거래위는 사실 시장의 질서를 합리적으로 유지하기 위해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시장 질서를 어지럽히는 거는 소수의 강자들이 그러는 거죠.
예,
근데 이 강자들이란 원래 힘이 세가지고 예. 영향력이 많아가지고 무슨 법 하나 만들래도 방해하고, 뭐 조사 한번 할래도 이래저래 힘써가지고 방해하고, 뭔 처분할래도 방해하고, 최종 결론도 뭐 하려고 그러면 이상하게 흐지부지 나게 만들고 그런 힘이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아주 각오를 세게 하고 제, 똑, 똑바로 제대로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저희의 정책의 기본 방향이 시장이 제대로 작동할 수 있게 하려면 이 강자의 협상력과 약자의 협상력의 균형을 만들어줘서 시장이 원활하게 돌아가게.
그리고 네. 시장에서 힘의 균형이 이루어져서 공정한 거래가 가능하게 만드는 게 제일 좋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미 위반되거나 잘못된 다음에 조사해가지고 뒤집으려면 너무 어렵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이 공정위 직원들도 많이 나오셨을 텐데 공정위는 경력 관리용으로 공정위를 선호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 설이 있던데.
예, 아마 그건 사실일 겁니다. <laughs>
<laughs> 저 위원장이 저렇게 불어버리면 안 되는데요. 네.
공정위와 관련된 사건의 시장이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그건 다른 선진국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어, 저희가 그걸 최대한 관리하면서 조직 기강을 확립하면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그, 그 말은 유착과 부패 가능성과 위험성이 크다는 뜻이기도 해요.
그렇습니다.
네, 조심해야지.
예.